민수기 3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미디안 사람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원수를 갚아라. 이 일을 마치고 나면 너는 죽을 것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전쟁에 나갈 사람을 준비시키시오. 여호와께서 그들을 미디안 사람에게 보내어 원수를 갚게 하실 것이오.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1000명씩을 전쟁에 내보내시오. 그리하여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1000명씩 모여 12,000명이 전쟁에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모세는 각 지파에서 1000명씩 모인 사람을 전쟁에 내보냈습니다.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들과 함께 나갔습니다. 비느하스는 성소의 기구들과 나팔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 사람과 싸웠습니다. 그들은 미디안의 남자를 다 죽였습니다. 그들이 죽인 사람 가운데에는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들은 미디안의 5 왕입니다. 그들은 브올의 아들 발람도 칼로 죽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미디안의 여자와 어린아이들을 포로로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미디안의 가축과 짐승과 모든 물건을 빼앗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은 미디안의 마을과 진을 다 불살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람과 짐승과 물건을 다 자기 것으로 삼았습니다. 그들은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사로잡은 포로와 짐승과 물건들을 가지고 갔습니다. 이스라엘의 진은 요단강에서 가까운 모압 평야, 곧 여리고 건너편에 있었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백성의 모든 지도자들은 그들을 맞이하러 진 밖으로 나갔습니다. 모세는 전쟁에서 돌아온 장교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 화를 냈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왜 여자들을 살려두었소? 이 여자들은 발람의 꾀를 쫓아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브올에서 여호와께 반역하도록 만든 사람들이요. 그때의 끔찍한 병이 여호와의 백성을 치지 않았소? 미디안의 모든 사내아이를 죽이시오. 미디안의 여자 가운데서 남자와 동침한 적이 있는 여자는 다 죽이시오. 하지만 남자와 함께 잔 적이 없는 여자는 살려두시오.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사람을 죽였거나 시체를 만진 사람이 있으면 7일 동안 진 밖에 머물러 있으시오. 3일째 되는 날과 7일째 되는 날에 여러분은 여러분이 잡은 포로와 함께 깨끗하게 하는 의식을 해야 하오.
여러분은 옷이란 옷은 다 깨끗하게 해야 하오. 그 밖에도 가죽이나 양털이나 나무로 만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해야 하오. 제사장 엘르아살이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신 가르침이요. 금과 은과 구리와 철과 주석과 납을 불에 던져 넣으시오. 타지 않는 것들은 다 불에 던져 넣으시오. 그런 다음에 그것들을 깨끗하게 하는 물에 씻으시오. 그러면 깨끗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불에 타는 것은 물로 씻으시오. 7일째 되는 날에는 여러분의 옷을 빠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이 깨끗해집니다. 그런 다음에야 여러분은 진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모든 무리의 지도자들은 사로잡은 사람은 물론 짐승과 빼앗은 물건을 세어라. 그래서 그것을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과 나머지 백성에게 절반씩 나누어 주어라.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의 몫에서나 여호와에게 바쳐야 할 것을 따로 떼어 놓아라. 여호와의 것은 사람이든 소든 나귀든 양이든 염소든 모든 것의 500분의 1이다. 이것을 군인들의 몫인 절반에서 떼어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어라. 그것이 나 여호와에게 바칠 거제니라. 그리고 백성의 몫인 절반에서는 사람이든 소든 나귀든 양이든 염소든 모든 것의 50분의 1을 떼어서 여호와의 성막을 지키는 레위 사람에게 주어라. 모세와 엘르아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군인들이 빼앗아 온 것 가운데서 남은 것은 양이 67만 5천 마리, 소가 7만 2천 마리, 나귀가 6만 1천 마리, 그리고 여자가 3만 2천 명이었습니다. 이들은 남자와 함께 잔 적이 없는 여자들입니다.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의 몫은 양이 33만 7,500마리였습니다. 그들은 양 675마리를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소는 3만 6천 마리가 군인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가운데서 72마리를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나귀는 3만 500마리가 군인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가운데서 61마리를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사람은 16,000명이 군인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가운데서 32명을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몫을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었습니다. 이렇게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백성의 몫과 군인들의 몫을 절반씩 나누었습니다. 백성에게 돌아간 몫은 양 33만 7,500마리와 소 3만 6천 마리와 나귀 3만 500마리와 사람 16,000명이었습니다.
모세는 백성의 몫 가운데서 사람과 짐승의 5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모세는 그것을 여호와의 성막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이렇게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군대의 장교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이 모세에게 왔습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종인 우리가 다스리고 있는 군인들 중에 없어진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저마다 얻은 것 가운데서 금붙이들, 곧 팔찌와 인장과 귀고리와 목걸이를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우리 죄를 씻기 위해 가져온 것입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그 금붙이들을 받았습니다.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금붙이는 모두 16,750세겔이었습니다. 군인들은 내놓은 것 말고도 저마다 따로 빼앗아서 가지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천부장과 백부장에게 금을 받아 회막에 가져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기념으로 여호와 앞에 놓아 두었습니다. 민수기 32장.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가축대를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이 가축대를 치기에 좋다는 것을 알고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 땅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 정복해 주신 땅입니다. 이 땅은 가축대를 치기에 좋은 곳입니다. 그런데 당신의 종인 우리에게는 가축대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좋게 여기신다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해주십시오. 모세가 갓과 르우벤 자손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의 형제들은 전쟁하러 나가는데 당신들은 여기에 남겠단 말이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으로 그 백성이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찌하여 당신들은 그들의 사기를 꺾는 것이오? 당신들의 조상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저 땅을 정탐하러 보냈을 때 당신들과 똑같은 일을 했소. 그들은 에스골 골짜기까지 가서 그 땅을 살펴보고 나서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으로 그 백성이 들어가려는데 그만 그 백성의 사기를 꺾어놓고 말았소. 그날 여호와께서 크게 노하셔서 이렇게 맹세하셨소. 이집트에서 나온 백성 가운데 20살 이상 된 사람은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했던 이 땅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것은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오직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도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크게 노하셨소. 그래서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40년 동안 떠돌게 하셨소. 그리하여 마침내 여호와께 죄를 지었던 백성은 다 죽고 말았소. 당신들은 지금 당신들의 조상들과 똑같이 행동하고 있소. 당신들이 죄를 많이 지어 여호와가 이스라엘을 향해 더욱더 노하시게 만들었소. 당신들이 여호와를 따르지 않는다면 여호와께서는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 내버려 두실 것이오. 당신들 때문에 모든 백성이 망하고 말 것이오. 그러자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모세에게 올라와 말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가축의 우리를 만들고 아내와 자식들이 살 성을 쌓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 이 땅에 사는 백성에게서 위협을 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강하고 튼튼한 성을 쌓은 다음에 우리도 전쟁 준비를 해서 다른 이스라엘 백성도 땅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겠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땅을 얻을 때까지는 우리도 집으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땅은 요단강 동쪽이므로 서쪽 땅은 우리가 나누어 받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지금 말한 대로 해야 하오. 당신들은 여호와 앞에서 전쟁에 나가야 하오. 당신들은 무기를 들고 요단강을 건너야 하오. 여호와께서 원수를 쫓아내실 것이오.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저 땅을 차지하게 하시면 당신들은 집으로 돌아가도 좋소. 당신들은 여호와와 이스라엘에게 해야 할 의무를 다한 것이오. 그렇게 하기만 하면 이 땅을 가져도 좋소. 그러나 당신들이 그대로 하지 않으면 당신들은 여호와께 죄를 짓는 것이오. 확실히 알아두시오. 당신들은 당신들의 죄 때문에 벌을 받을 것이오. 당신들의 아내와 자식들을 위해 성을 쌓고 가축을 위해 우리를 지으시오. 그러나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하오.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우리는 어르신이 명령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우리 아내와 자식과 우리의 모든 가축은 길르앗 성에 남겨두겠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종인 우리는 전쟁에 나갈 준비를 해서 어르신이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를 위해 싸우겠습니다. 모세가 그들에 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각 지파의 지도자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만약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여호와 앞에서 전쟁에 나갈 준비를 하고 여러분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 저 땅을 차지할 때까지 도와주면 여러분도 그들에게 길르앗 땅을 주시오. 그러나 만약 그들이 전쟁에 나갈 준비를 하지 않은 채 요단강을 건너지 않으면 이 땅을 주지 말고 여러분과 함께 가나안 땅을 얻게 하시오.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우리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전쟁 준비를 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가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질 땅은 요단강 동쪽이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모세는 그 땅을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과 므낫세 지파 절반에게 주었습니다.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입니다. 그 땅은 원래 아모리 사람 시혼과 바산왕 옥의 나라였습니다. 그들 나라의 모든 성과 그 둘레의 땅도 그 땅에 포함됩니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소방과 야셀과 욕부하와 벳니므라와 벳하란 성들을 새로 쌓았습니다. 이 성들은 굳건하고 성벽도 있는 성들입니다. 그들은 양의 우리도 만들었습니다. 르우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과 십마 성들을 쌓았습니다. 그들은 성을 쌓은 다음에 느보와 바알므온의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길르앗으로 가서 길르앗을 점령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 살던 아모리 사람을 쫓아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가족에게 주었습니다. 마길의 가족은 길르앗에 머물러 살았습니다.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그곳의 작은 마을들을 점령하고 그 이름을 야일 마을이란 뜻으로 하봇 야일이라고 불렀습니다. 노바는 그낫과 그 둘레의 작은 마을들을 점령하고 자기 이름을 따서 그 이름을 노바라고 불렀습니다. 민수기 33장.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모세와 아론이 인도하는 가운데 부대를 짜서 거쳐간 곳은 이러합니다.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모세는 그들이 거쳐간 곳을 적어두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거쳐간 곳은 이러합니다. 첫째 달 15일에 그들은 라암셋을 떠났습니다. 그날은 유월절 다음 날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든 이집트 사람 앞에서 당당하게 행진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그때 여호와께서 쳐서 죽이신 그들의 맏아들을 장사 지내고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집트 사람들이 믿는 거짓 신들에게 벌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숙곳을 떠나 에담에 진을 쳤습니다. 에담은 광야의 변두리에 있습니다. 그들은 에담을 떠나 비하히롯으로 돌아갔습니다. 비하히롯은 바알스본의 동쪽에 있습니다. 그들은 믹돌 부근에 진을 쳤습니다. 비하히롯을 떠나서는 바다를 건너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에담 광야를 3일 동안 걸은 후에 그들은 마라에 진을 쳤습니다.
마라를 떠나서는 엘림으로 갔습니다. 그들이 진을 친 곳에는 샘이 12개가 있었고 종려나무가 70그루가 있었습니다. 엘림을 떠나서는 홍해 부근에 진을 쳤습니다. 홍해를 떠나서는 신광야에 진을 쳤습니다. 신광야를 떠나서는 돕가에 진을 쳤습니다. 돕가를 떠나서는 알루스에 진을 쳤습니다. 알루스를 떠나서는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그곳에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르비딤을 떠나서 시내 광야에 진을 쳤습니다. 시내 광야를 떠나서는 기브롯 핫다아와에 진을 쳤습니다. 기브롯 핫다아와를 떠나서는 하세롯에 진을 쳤습니다. 하세롯을 떠나서는 림마에 진을 쳤습니다. 림마를 떠나서는 림몬베레스에 진을 쳤습니다. 림몬베레스를 떠나서는 림나에 진을 쳤습니다. 림나를 떠나서는 리사에 진을 쳤습니다. 리사를 떠나서는 그엘라다에 진을 쳤습니다. 그엘라다를 떠나서는 세벨산에 진을 쳤습니다. 세벨산을 떠나서는 하라다에 진을 쳤습니다. 하라다를 떠나서는 마켈롯에 진을 쳤습니다. 마켈롯을 떠나서는 다핫에 진을 쳤습니다. 다핫을 떠나서는 데라에 진을 쳤습니다. 데라를 떠나서는 밋가에 진을 쳤습니다. 밋가를 떠나서는 하스모나에 진을 쳤습니다. 하스모나를 떠나서는 모세롯에 진을 쳤습니다. 모세롯을 떠나서는 브네 야아간에 진을 쳤습니다. 브네 야아간을 떠나서는 홀하깃갓에 진을 쳤습니다. 홀하깃갓을 떠나서는 욥바다에 진을 쳤습니다. 욥바다를 떠나서는 아브로나에 진을 쳤습니다. 아브로나를 떠나서는 에시온게벨에 진을 쳤습니다. 에시온게벨을 떠나서는 신광야의 가데스에 진을 쳤습니다. 가데스를 떠나서는 호르산에 진을 쳤습니다. 호르산은 에돔의 국경에 있습니다. 제사장 아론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호르산에 올라가서 죽었습니다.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떠난 지 40년 되던 해의 다섯째 달 첫째 날이었습니다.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을 때의 나이는 123세였습니다. 가나안 남쪽 네게브에 살고 있던 아랏 왕이 이스라엘 백성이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쳤습니다. 살모나를 떠나서는 부논에 진을 쳤습니다. 부논을 떠나서는 오봇에 진을 쳤습니다. 오봇을 떠나서는 이에아바림에 진을 쳤습니다. 이에아바림은 모압의 국경에 있습니다. 이에아바림을 떠나서는 디본갓에 진을 쳤습니다. 디본갓을 떠나서는 알몬디블라다임에 진을 쳤습니다. 알몬디블라다임을 떠나서는 느보 부근 아바림산에 진을 쳤습니다.
아바림 산을 떠나서는 모압 평야에 진을 쳤습니다. 모압 평야는 요단강가 여리고 건너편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강을 따라서 모압 평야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의 진은 벳여시못에서 아벨싯딤까지 이어졌습니다. 요단강가의 모압 평야, 곧 여리고 건너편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가거라. 그곳에 사는 백성을 쫓아내어라. 그들이 새겨서 만든 우상이나 쇠로 만든 우상을 다 부수어라. 그들의 예배하는 장소도 다 헐어버려라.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 눌러 살아라. 내가 그 땅을 너희의 것으로 주었다. 제비를 뽑아 집안별로 그 땅을 나누어 가져라. 큰 집안에는 더 넓은 땅을 주고 작은 집안에는 그보다 좁은 땅을 주어라. 제비를 뽑아 나오는 대로 지파마다 땅을 나누어 가지도록 하여라. 그러나 만약 너희가 그 땅의 백성을 쫓아내지 않으면 그들이 너희에게 재앙을 불러올 것이다. 그들은 너희 눈에 가시와 같을 것이고 너희 옆구리에 바늘과 같을 것이다. 그들은 너희가 사는 땅에 재앙을 불러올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벌을 내리기로 계획했던 것처럼 너희에게 벌을 내리겠다.